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 감사 주일을 앞두고 우리는 감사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는 신앙의 조상들에게서 발견되는 감사의 제목 세 가지를 찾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삶에 우리 일상을 비춰보면서 감사의 제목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벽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의 감사는 영적 무지에서 벗어나 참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과 사랑의 소통을 이루게 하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고향 우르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사람들은 천가지 만가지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처럼 섬겼습니다. 어둠 속에서 찾는 길은 온전하지 않고 어두운 곳에서 보는 것은 희미해 안다고 해도 정확하지 않고 또 제한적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참 지식과 깨달음이 없으니 사람들은 우상을 하나님처럼 섬기던 시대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하나님에 대한 통찰력이 생겼습니다. 돌과 나무로 만든 죽은 우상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인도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불러주시니 그의 영적 어둠이 벗겨졌습니다. 우상에게 콩깍지가 씌었던 것이 벗겨져 이제는 빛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행할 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둠의 일, 우상 숭배와 거짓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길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를 찾아 움직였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바로 깨닫고 부르심에 응답하자 아브라함을 통해 그와 관련된 사람이 복을 받고 또 많은 나라와 민족에게 참 하나님의 진리가 전해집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던 죄된 생활을 청산하고 영적 무지에서 벗어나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가니 이것이 감사할 제목입니다. 예수 안에서 생명의 빛을 보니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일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 영적 고아가 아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더 깊은 사랑의 관계, 진리를 따라 살기를 열망하니 이것이 오늘 아침 우리가 올려드릴 감사의 제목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삶의 목적과 방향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존재 목적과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한 무지함은 인간에게 큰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그의 삶의 목적이 축복의 물꼬를 트는 것, 모든 인류를 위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시고 인도할 땅으로 나아가는 것이 사명임을 자각했습니다. 힘든 곳에 멈춰서거나 혹은 마음에 드는 자리에 멈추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시고 이끄시는 자리, 약속의 땅을 향해 그는 중단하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삶의 목적을 예수 안에서 발견하고 또 오늘 하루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선택하고 결단해야 할 때 하나님의 은총을 쫓아서 부르심을 쫓아서 가게 하시니 이것이 감사할 제목입니다. 세 번째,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과 대적들로부터 건져내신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창세기 20장 아브라함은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깁니다. 떠돌이 유목민이었던 아브라함은 권력자가 자신의 아내를 빼앗아갈 때 아내를 지킬 힘이 없었습니다. 물설고 낯설은 곳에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도 없고 가정을 지킬 힘이 없었던 딱하고 무기력한 아브라함입니다. 얼마나 그가 서러웠을지, 얼마나 못난 자신에 대해 자책을 했을지 상상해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가 막힌 상황, 자신을 보호할 수 없고 가정을 지킬 수도 없는 상황에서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그의 권리를 지켰습니다. 아브라함이 걱정했던 생명을 보호하고 아브라함의 가정을 지키고 안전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이 주되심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랄 왕 아비멜렉과 그의 수하들에게 드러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자 이 일은 아브라함의 자존감을 회복시키고 흔들리는 정체성을 바로 잡아주게 됩니다. 자기 가정 하나 제대로 건사하지 못할 정도로 무기력하고 찌질한 사내의 권리를 지키고 보호자가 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흔들거리고 위태한 인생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가 나를 주장할 수 없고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어주시니 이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진리의 빛, 생명의 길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고 싶은 열망과 영적 변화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되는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에 대해 묻고 확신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흔들리더라도 주님이 진리의 불 밝히시니 길 잃지 않고 넘어질 것 같을 때에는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따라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되어지는 일과 외부 환경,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조건 때문에 주눅들거나 의기소침해지고 속으로 서러움 삭해할 순간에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날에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지키시고 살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